반갑습니다. 봉고쓰리로 인사드립니다. 어, 일 톤 초장축 킹캡 이천십삼 년 오월, 요 차는 오, 오토입니다. 오토. 오토예요. 어, 이십육만 킬로인데 오토의 가격이 되게 저렴한 차. 어, 적재함은 거의 새 거에 가까운 거. 음. 가격 대비상으로 되게 알뜰 구매할 수 있다는 거. 차가 관리를 엄청 잘 받은 차예요. 그래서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 어, 가격은 제가 제목하고 설명란에 넣어서 어, 볼 수 있게끔, 음, 올려놓겠습니다. 어, 신형입니다. 신형. 요 모델로 해서 이천십구 년까지 나온 모델이거든요. 차는 오토라는 거. 어, 제가 싼차 전문이다 보니까 요런 차들 엄청 잘 만져요. 아. 써보자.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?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바로 걸리죠. 그리고 주행거리는 오토매틱이라는 거. 수동 아닙니다. 오토입니다. 오토. 그리고 교환은 여기 보시면 펜더 한 개만, 펜더 한 개만, 요거 앞에 엄청 작아요. 어, 요거 하나만 딱 그냥 교환했다고 보시면 되고, 차가 그냥 알뜰 구매로는 좋다는 거. 어, 약 파는 사람 같네. <laughs> 차가 음, 원래 봉고쓰리가 힘이 좋아요. 힘이 좋아가지고 아까 녹음했었는데, 녹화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그거 돼가지고 후진을 하는 걸로 보여드릴까? 후진하고 전진하고, 후진, 후진을 하고, 아, 그 다음에 전진을 하고. 음, 좀 덥네요, 아직까지는. 어, 이렇게 해서 인사드리는 거. 어, 한 바퀴 더 돌까? 엔진 킨 상태로 해서 저렴하게. 아까 그 가격표에 있는 거 그대로 사셔도 싼데 더 절충해드려. 깔끔하게. 어, 이쁘죠? 좀 많이 꾸며놨어, 외부로. 그래가지고 누가 주행거리 안 보면 한 오만 킬로미터 뛴 것 같이 보여요. 차 깨끗해요. 예. 가격이 착한 가격이야. 여러분하고 같이 한다는 거, 매장에 오신 걸 어, 환영합니다. 여기 이쯤에서 마무리 인사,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